안녕하세요, 사진찍는 회계사입니다. 여러분들 항상 어, 건강 조심하시고요. 저는 손가락이 이렇게 <laughs> 돼가지고 지금 출장 왔는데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얼마 전에 라이카 엠 텐 샀는데 뭐 당분간 이래갖고 사진 촬영도 못하겠죠? 아무튼 이제 오늘 장비 삼 부작 끝을 내야 되는데, 어, 사실 앞선 두 개 영상 때문에 제가 조금 구독자를 손해를 봤어요. 구독 취소하신 분들이 좀 계셨는데 원래 그럴 줄 알았습니다. <laughs> 그러고 알-, 알고서 올린 거고, 음, 제가 이 얘기를 굉장히 오래전부터 하고 싶었거든요. 뭐 취미생활에 대해서, 장비랑 사진에 대해서 오래전부터 하고 싶었는데, 아, 보나마나 올리면은 구독자가 감소할 게 뻔하기 때문에 오만 명 돌파할 때까지 기다렸어요. 어, 최종 목표가 오만 명이었으니까 뭐 그 이상 올라가서 조금 뭐 떨어지는 거는 괜찮겠다 싶었는데 역시나 떨어지더라고요. 아무튼 제 그 얘기는 영상 말미에 따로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의 주제는 그 <laughs> 장비 생활을 즐겁게 하는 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어, 좋은 장비질, 좋은 장비질이란 무엇일까에 대해서 하고자 합니다. 인터넷이나 오프라인이나 가리지 않고 장비 생활 하시는 분들이 취미 생활 하시다가 이제 감정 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뭐 저희 카톡방 같은 경우야 싸우는 사람이 없는데 제가 여러분들 싸우면 강퇴할 겁니다 라고 해가지고 싸우지 않는 것도 있고, 또 안에 계신 분들이 제 뜻에 어, 찬성해 주시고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분들 덕분에 이렇게 잘 운영되고 있는데, 사실 제 카톡방만 나가면 전쟁, 전쟁터잖아요. 그 에스엘알 클럽 같은 경우는 사람들 맨날 화나 있고, 물론 저도 예전에 거기서 그 키보드 배틀을 했던 적이 있는 사람으로서 상당히 그 할 말은 없지만 그때 저 때문에 감정 상하신 분들 죄송하고요. <laughs> 반성하고 있습니다. 그때 나이도 어렸고, 어, 덕분에 와이프한테 엄청 혼나기도 했고, 아무튼 그래요. 네. 그래서 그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좋은 장비가 무엇인지 먼저 정의를 내리는 게 필수적이라고 봅니다. 제 생각에 모든 사람들이 다투지 않고 가장 해피한 쪽으로 정의를 내리는 게 아무래도 다른 취미도 다 그렇지만 만족감을 주는 장비가 좋은 장비라고 생각을 해요. 누군가에게는 성능이 좋은 장비가 만족감을 주겠지만 꼭 그런 것도 아니고요. 저만 해도 이제 두 가지 욕구가 존재하고 있어요. 알파원을 산 내가 있고 라이카를 산 제가 있죠. 사실 이제 알파원 같은 경우에는 그 성능이 굉장히 뛰어났기 때문에 어 제가 일전에 미러리스가 나아가야 될 방향이라는 영상 올린 적이 있는데, 그때 뭐 기계식 셔터의 소멸이라고 했는데 전자 셔터가 거의 완벽에 가깝잖아요. 플리커도 억제가 되고 젤로 현상도 없고 또 삼십 연사로 연사도 가능하고 동시에 플래시까지 쓸 수 있고, 그래서 거의 어, 완벽에 가까운 전자식 셔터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열광을 했고 그 퍼포먼스에 반해서 어, 나오자마자 구입을 했었죠. 또 그런데 사실 라이카 엠 텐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랑 전혀 상관이 없잖아요.
어, 라이카 같은 경우에 이제 브랜드가 주는 어떤 만족감이 있는 거죠. 그리고 제가 그 라이카를 사용하면서 느꼈던 그 여러 가지 그 경험들, 라이카를 사용하시는 분들과 느끼는 유대감들, 이런 것도 상당 부분 작용했다고 보면 될 것 같고, 또 이제 서비스적인 측면도 있는데, 라이카 같은 경우에는 백 년 동안은 에이에스를 보장을 해주니까 단종이 되더라도, 근데 백 년이라는 기간이 제 수명보다 기니까 제가 일단 구입한 거의 모든 카메라는 제가 어, 죽을 때까지 에이에스가 된다는 거죠. 돈은 내야겠지만 <laughs> 시간도 엄청 오래 걸렸지, 오래 걸리겠지만 어쨌든 에이에스는 무궁하게 가능하다. 어, 제가 죽기 전까지. 그래서 그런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 뭐 그 외에 뭐 조립하는 과정에서 뭐 여러 가지 그 브랜드가 추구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만족감을 주기 때문에 산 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저라는 개인 한 명에게도 굉장히 상반된 두 가지 욕구가 존재하기 때문에 반드시 좋은 성능을 가진 장비만이 좋은 장비는 아닙니다. 근데 이제 좋은 장비는 좋은 성능을 가진 장비다라고 딱 정의를 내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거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가더라도 사람마다 뭐 맞는 장비가 다르다, 사람마다 알맞은 장비가 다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것도 곰곰이 뜯어보면 결국에는 이제 그 기능에 대한 얘기예요. 사람마다 적합한 기능이 따로 있고, 그래서 최적화된 카메라가 별도로 존재한다, 뭐 이런 개념인데, 사실 저는 그것도 하나의 의견일 뿐이지 절대로 어떤 진리가 될 수 없다고 봅니다. 왜냐면은 이 사람이 촬영하는 장르가 굉장히 다양해요. 어, 사람이 한 백 명 있으면은 백 가지 장르가 있겠죠. 물론 많은 분들이 뭐 가족사진 촬영하는 게, 주변 사람들 촬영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건 또 모르는 일이죠. 사람마다 굉장히 다르잖아요. 그 소니코리아에서 열심히 유튜버로 활동하고 계신 <laughs> 올리브 페이지님께서도 여행 가실 때 보면은 어떤 식물원 같은 데 가서 꽃사진 촬영하신다고 그러잖아요. 저는 그런 걸 거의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렇게 사람마다 정말 다른 거죠. 그렇게 식물원을 가서 촬영하시는 분들이 어, 어느 정도 계시겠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말 내가 모르지만 사람마다 촬영하는 게 정말 다르고, 그런데 카메라 회사가 판매하는 그 장비는 그렇게 종류가 많지가 않아요. 풀 프레임 기준으로 봤을 때 동시간대에 판매되고 있는 장비가 뭐 한 세 개? 네 개 정도인 경우가 대부분이고, 소니 같은 경우는 이게 단종을 시키지 않기 때문에 좀 많은 편이긴 한데, 라인업으로 보면은 여섯 개, 일곱 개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바디 왕국에서 좀 많긴 하지만 그렇다고 엄청나게 많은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종류가 무궁무진한데 바디는 종류가 적으니까 여러 성격을 가진 사람들을 네 가지 혈액형으로 밀어넣다 보면 오류가 생기는 것처럼 사람들에게 각각에 맞는 최적의 바디를 선택하다 보면 당연히 오류가 생깁니다. 물론 소재에 따라서는 장비를 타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조류 사진이랄지 스포츠 사진이랄지 뛰어다니는 아이들, 뭐 동물 사진 이런 거는 에이에프 성능이랄지 연사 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또 렌즈에 따라서는 그런 장비를 장착하지 않으면 아예 촬영이 안 되는 경우도 있겠고, 아, 반면에 또 풍경사진 같은 경우에는 에이에프 성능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어, 바디의 해상도라든지 아니면은 보정 가능도 이런 게 중요할 텐데, 그런 게 이제 중요한 소재가 몇 개 있긴 하지만은 대부분의 촬영이나 대부분의 이런 거는 사실 그렇게 특정 기종이 최적화되지 않더라도 촬영은 가능해요. 그리고 거기서 만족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저희 카톡방에 제가 <laughs> 제가 맨날 놀리는 분이 한 분 계신데, 어, 저도 맨날 알포 사라고 놀리는 분이 있거든요. <laughs> 어, 누군지 아실 텐데. 이제 그분이 crop body랑 이천사백만 화소짜리 카메라를 활용하시면서, 정확하게 그건 아니더라도 아무튼 그 언저리예요. 이렇게 고화소 body가 아닌데 crop body 쓰시면서 풍경사진 촬영을 하세요. 그래서 사진도 굉장히 열심히 찍으시고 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아니 님은 알포 사세요 라고 하는데, 정작 본인은 알포를 사용해봤는데 그렇게 만족감이 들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그런 분들도 풍경사진을 촬영하지만은 crop body 이천사백만 화소에서 만족감을 느끼면서 사진 생활을 할 수 있으니까, 저마다 그 만족감을 느끼는 포인트가 달라서 어떤 장비가 어, 님은 이런 용도로 촬영하니까 요게 딱 맞을 것 같네요 라고 하는 것도 사실 좀 오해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떤 기기를 선택함에 있어서도 무엇이 나에게 만족감을 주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상당히 해봐야 돼요. 그게 내가 활용하지는 않더라도 어떤 스펙이 있다는 것 자체가 나에게 만족감을 줄 수도 있고요. 내가 활용할 만한 스펙으로 최적화를 했을 때 만족감을 느낄 수도 있고, 아니면 디자인에서 만족감을 느낄 수도 있고, 브랜드에서 만족감을 느낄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과거에 특정 브랜드에서 만족감을 느끼는 분들에 대한 이미지가 별로 어, 좋지는 않았는데, 그러니까 예전에 뭐 캐논에서 미러리스를 풀 프레임으로 출시하기 전에, 이오에스 알 나오기 전에는 디에스엘알이 이제 최고고 미러리스는 카메라도 아니다 라고 하시다가 캐논에서 미러리스가 딱 출시되고 나니까 재빠르게 이오에스 알로 넘어가신 분들이 몇 분 계시긴 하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왜 그러셨냐면은, 아무리 타사에서 좋은 미러리스가 나오더라도 그게 캐논이 아니면은 만족감을 얻을 수 없었던 거죠. 근데 사실 그것만 놓고 보면 나쁜 게 아니잖아요. 물론 뭐 여러 가지 뭐 다른 사람한테 강요하고 뭐 다른 사람 선택을 좀 폄하하고 이런 것도, 이런 측면은 나빴는데, 그 자체로는 그 브랜드에서 만족감을 느낀다는 게 이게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은 그 개인의 경험이나 그거를 같이 공유했던 시간들 또는 같이 사용했던 사람들 간의 유대감, 이런 게 좀 있거든요. 저도 요즘에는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안 좋게 생각하는 게 바뀌었어요. 나 개인 자체가 라이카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굉장히 그 <laughs> 어, 애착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일전에는 몰랐는데 그 과거에 라이카 포럼에서 그 라이카 엠팔에 대해서 어떤 분이 질문을 하셨는데 제가 저기 거기다가 그 개인적인 생각을 담아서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라고 했다가 엄청 그때 막 그 화를 내시는 분들이 많아서 라이카 포럼 활동을 접고 라이카 유저분들에 대한 이미지가 별로 좋지는 않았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제가 블로그 활동도 하고 유튜브에서 활동도 하다 보니까 정말 많은 라이카 유저분들이 저한테 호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특히 라이카를 이제 처분하고 나서 없는 기간 동안 그런 걸 많이 느꼈는데요. 저에 대해서 이제 라이카로 돌아오라고 말씀해 주신 분들도 있고, 또 지난번 영상에 제가 라이카를 구입을 하니까 어, 잘 오셨습니다 라고 환영해 주시는 분들도 많고, 라이카를 쓰시는 분들이랑 어떤 유대감을 느끼면서 카메라 자체가 주는 만족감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그거를 우리가 쓰고 있는 사람들끼리 어떤 준 서로서로 따뜻한 감정이 오가면서 뭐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거를 고려해 봤을 때 그 과거에 이제 캐논 유저분들이 이런 걸 느끼지 않았을까, 캐논을 사용하는 사람들끼리 느끼는 어떤 그런 감정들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제가 너무 이렇게 안 좋게 생각하면서 날카로운 말들을 했던 거는 요즘에 좀 반성하고 있습니다. 죄송해요. <laughs> 예, 나이가 드니까 좀 그런 것도 생기는 것 같네요. 그래서 주제로 돌아와서 결국에는 내가 어디서 만족감을 느끼는지는 오로지 나 자신에게 알 수 있기 때문에 그 남들이 하는 말에 너무 휘둘리지 마세요. 음, 남들이 하는 말은 별로 그 도움이 되지 않아요. 결국에는 스스로에게 물어보셔야 됩니다. 특히 이런 말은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 그 프로분들이 말씀하시는 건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프로분들이랑 일반적으로 취미 활동 하시는 분들이랑 약간 입장이 다른 경우가 있어요. 입장이 같은 경우도 있고. 왜냐하면 이제 프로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결과를 내야 되는 분들이 많고 또 수익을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과로서 고객을 만족시키고 그 만족으로 인해서 이제 수익으로 연결을 시켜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반드시 좋은 결과를 내야 되고 또 장비의 가성비를 고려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개인 작가고 스튜디오 혼자 운영하고 있으면은 비싼 거 사서 운영할 수 있겠지만은, 내가 스튜디오가 있고 여러 작가분들이 함께 뭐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고 밑에 직원들도 있고 하면은 그 장비를 비싼 걸 함부로 못 삽니다. 왜냐면 여러 개 사야 되니까. 수익적인 면을 고려를 해야겠죠. 또 신제품이 나온다고 바로바로 갈아탈 수도 없어요. <laughs> 왜냐면은 그랬다가는 그 돈을 벌어서 다 장비 사는데 속된 말로 꼬라박을 수는 없잖아요. 분명히 그 수익을 내야 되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쪽으로 장비 구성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내가 이제 개인적으로 그냥 혼자서 스튜디오 운영하시는 분들은 조금 투자해가지고 결과가 확실하게 잘 나오는 카메라 사가지고 성능 위주로 철저하게 그 판단하시는데, 이런 분들 특징이 그 라이카 같은 바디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 뭐 스펙이나 이런 거를 <laughs> 고려해봤을 때 형편없으니까 저한테 오프라인에서 그 라이카 쓰지 말라고 하신 분들도 대부분 몇 분 안 계시긴 했는데 굉장히 높은 확률로 그 성공한 상업 작가분들이었어요. 성공한, 그러니까 취미생활로 하시는 분들은 뭐 그냥 오 부럽네요 라고 하는데, 성공한 프로 작가분들은 저한테 라이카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상업 작가라고 해서 다 똑같은 건 아니고, 수유리 남자로 활동하고 있는 소경철 작가 같은 경우에는 라이카로 상업 활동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뭐 한 번에 무를 칼로 무 자르듯이 딱 잘라지는 건 아닌데, 그 프로분들이 말씀하시는 거는 일반적인 그 취미 활동하는 사람들 약간 경우가 다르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만족감을 느끼는 게 우선이 아니라 결과를 내서 수익을 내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하시는 어떤 장비관, 장비에 관련된 본인의 생각 이런 거는 어, 수익을 내야 되는, 결과를 내야 되는 사람으로서 하는 말이고, 그 취미로 하는 사람들은 약간 조금 걸러서 들어야 될 측면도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같이 취미생활 하는 사람일지라고 하더라도 사람마다 의견이 다르니까 그거 너무 이렇게 남의 의견에 휘둘리지 마시고 스스로를 한번 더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게 어, 좋은 선택을 하는 지름길이 아닐까, 후회하지 않고 만족감을 느끼면서 행복한 취미생활하는 지름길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즐겁게 취미생활 하기 위해서는 서로 오지랖하는 이 문화도 조금 고쳐야 되는데, 사실은 자기 생각을 남에게 강요하면 안 된다는 거는 너무 당연한 일반론이라서 대부분 동의를 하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 생각을 남에게 강요하면서 막 서로 기분 나쁘고 그거 사지 마라, 그거, 그거 빨리 팔고 딴 거 사라 이렇게 강요하는 사람도 있고, 잘 쓰고 있는데 그거 엉망이다 이런 사람도 있고, 아무튼 여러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서 감정이 상하는데 저건 도대체 왜 그럴까 고민을 해봤어요, 제가. 왜냐면 이제 그런 분들도 붙잡고 자기 생각을 남에게 강요하면 안 되잖아요 물어보면은 고개 끄덕끄덕 하거든요. 그런데 가만 보면은 본인이 하고 있는 생각이나 의견을 그 개인적인 주관적인 어떤 의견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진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말을 하는 것 같아요. 내가 말을 하고 있는 거는 객관적인 사실이나 진리에 가깝기 때문에 나의 주관적인 의견이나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충분히 말해줄 수 있다. 내가 너를 옳은 길로 인도하기 위한 뭐 그런 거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 그거의 원인도 가만 보면은 그럴듯해 보이는 일반론에 좀 심취하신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제가 몇 가지 써왔는데, 예를 들어 뭐 성능이 좋은 장비가 좋은 장비다. 이것도 언뜻 들으면 맞는 말이죠. 어, 타당한 부분도 있고, 뭐 예산이 한정되어 있다면은 최적의 선택을 하는 것이 좋다. 이런 것도 그렇고, 사진은 장비가 찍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찍는 것이다. 이것도 그렇고, 좋은 사진을 촬영할 수 있으면 좋은 카메라이다. 뭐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이 많은 카메라가 좋은 카메라이다. 뭐 등등 해가지고 뭐 여러 개 있는데 뭐 다 읽을 건 아닌 것 같고, 이렇게 언뜻 들으면은 그럴듯해 보이는 명제들은 서로 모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성능이 좋은 카메라가 좋은 장비다 얘기는 아까 했으니까 패스하더라도, 사진은 장비가 찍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찍는 것이다 랑 좋은 사진을 촬영할 수 있으면 좋은 카메라다 라는 서로 상충된 측면이 있어요. 제가 이거 일종의 별도로 영상 올리기도 했었죠. 좋은 사진을 찍을 줄 아는 사람한테는 소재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은 안 좋은 카메라를 줘도 좋은 사진 찍습니다. 이게 서로 상충된 면이 있어요. 등등 해가지고 이 그럴듯해 보이는 명제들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지 않으면은 이런 명제들이 서로 충돌한다는 거를 잘 몰라요. 그래서 정말 당연해 보이는 말도 한번 뒤집어서 반대의 경우는 없을까라고 생각해보는 자세도 참 중요하다고 보고, 또 그 오지랖 떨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경험했던 시행착오를 누군가 경험하고 있으면은 아, 그거 한마디 하고 싶어지는 게 이 사람 심리라서 가만히 방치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어, 저거 내가 뻔히 했던 실수인데 똑같이 반복하고 있으면은 그러지 말라고 얘기하고 싶어지는 건 인지상정이잖아요. 그건 이제 저도 종종 하는 실수긴 한데, 아, 그거 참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점은, 어떤 사람이 나랑 똑같은 시행착오를 겪는 것처럼 보이지만 과정은 같지만 결과가 같을 거는 보장은 없는 거죠. 나랑 비슷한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상 결론은 완전 다르게 도달할 수도 있고요. 또 두 번째로 그런 과정 자체가 나 스스로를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시행착오를 겪, 겪으면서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어디서 만족감을 얻는지 알게 되는 거죠. 제가 요즘에 이제 구성하고 있는 렌즈 얘기 좀 하자면은, 제가 초점거리가 굉장히 광각 쪽에 치중이 되어 있거든요. 지금은 일육삼오 지엠 렌즈랑 이십 밀리미터 G 렌즈, 삼오금, 오십금까지 이렇게 촘촘하게 광각 쪽은 광각에서 표준까지는 꽉 채워져 있는데, 이 위로는요 구십만 하나밖에 없어요. 어, 칠공이백도 없고 백사도 없습니다. 백사는 뭐 살까 말까 고민 중이긴 한데, 어쨌든 간에 제가 그 굉장히 취향이 광각 쪽에 몰려 있잖아요. 이걸 언제 알게 됐냐면은, 일전에 그 니콘 디에스엘알 쓸 때 칠오공이랑 육이공 쓸 때, 그때는 이제 예산이 남으면은 렌즈에 투자를 했어요. 바디에 투자를 안 하고 거의 모든 N 렌즈를 다 사용해 봤고요. 어, 줌 렌즈, 단렌즈 다 사용해 봤습니다. 근데 제가 렌즈를 한 번에 쫙 깔아놓고 보니까 망원 쪽으로는 별로 안 쓰더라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와이프가 별로 이 팔십오 밀리미터 이상 렌즈로 촬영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서 들고 나가면은 약간의 마찰도 있고 해가지고 점점 점점 제 개인적인 취향이 삼십오 밀리미터나 그 이하 광각으로 내려와서 확정이 되는 걸 느꼈어요. 과정을 통해서 좀 더 확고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신이 생긴 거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렌즈를 선택할 때 광각 쪽에 우선적으로 투자를 하면서 내가 만족감을 느끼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을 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겪었던 것 같거든요. 사실은 그것도 일종의 시행착오잖아요. 왜냐하면 많은 예산을 들여서 그 렌즈도 사고 팔고 하면서 손해를 봤으니까, 뭐 팔오엔도 샀었고 칠공이백도 샀었고 뭐 여러 가지를 사보면서 그 시행착오를 겪은 끝에 그걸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게 굉장히 소중한 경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남이 내가 겪었던 시행착오를 그대로 걸어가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고 해서 내가 거기다 오지랖을 부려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그 사람한테 내가 경험했던 거를 알려주, 알려줄 수는 있겠죠. 내가 나의 실패담, 내가 겪었던 시행착오를 공유해주는 정도는 가능하겠지만은, 야, 너 그러면은 어차피 결론이 이렇게 날 거니까 내 말 듣고 그거 쓸데없는 고민하지 마 라고 말하는 거는 조금, 어, 지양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 시행착오랑 연결되는 얘기긴 한데 선택의 과정과 그 최적화에 대한 얘기 좀 해드릴까 해요. 요 얘기하면 이제 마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선택의 과정이란 것도 나에게 만족감을 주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내가 이 문제 해결이잖아요. 내가 장비를 사고 싶다, 렌즈를 사고 싶다, 바디가 사고 싶다 했는데 뭘 사야 될까 해서 그럼 이렇게 검색을 해보고 정보를 취합을 해가지고 스스로 결론을 내려서 뭘 사야겠다고 마음을 먹은 다음에 실제로 예산을 모아서 그걸 딱 구입했을 때 만족감, 이거 상당하거든요. 근데 그게 반드시 최적의 결과가 아니더라도 저는 괜찮다고 봐요. 최적이면 어, 더 좋겠지만은 사실 인생을 두 번 살 수 없기 때문에 최적을 추구하면요, 끊임없이 고민을 계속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한 것처럼 예산이 풍부해 가지고 모든 바디랑 모든 렌즈를 다 동시에 딱 사서 세팅을 해놓고 이 중에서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알아보자 하면은 또 모르겠는데, 그런 건 거의 예외적인 케이스고요. 대부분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거나 일부 렌즈만 살 수밖에 없잖아요. 모든 렌즈를 다 활용하는 사람은 매우 극소수에 불과하니까. 그리고 그게 어, 순차적으로 활용하면요, 사용자 경험이 많이 달라집니다. 저만 해도 음, 제가 지금 예를 들어 지금 칠공이백이랑 백사 중에 뭘 살까 고민 중인데, 지금 칠공이백을 먼저 사고 나중에 일 년 뒤에 백사를 사는 거랑 지금 백사를 먼저 사고 나중에 칠공이백을 사는 거는 얘기가 많이 다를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아무래도 이제 아들 사진을 치울, 그 많이 촬영하고 있는데 현재는 아들이 그 뒤집기 겨우 하거든요. 근데 일 년 뒤면은 막 뛰어다닐 거 아니에요. 같은 나이지만은 나의 상황이 바뀌고 나의 취향이 바뀌기 때문에 그 순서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어떤 순서로 가느냐가 또 굉장히 다른 결론에 도달하게 돼서, 그래 결심해서 인생 극장처럼 동시간대에 이거 사보고 이거 사보서 그 비교해 볼 수 있는 게 아니라면은 결국은 내가 한 선택이 최적인지 아닌지 스스로 알 수가 없어요. 정확하게 스스로를 판단해서 최적을 딱 고르면은 좋겠지만 그건 인생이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모든 인생의 선택이 그런 것처럼 이 취미생활에서 장비 선택하는 문제도 그런 거 쉽게 알기가 어렵거든요. 대부분 잘 모릅니다. 그래서 그런 일련의 과정에서 즐거움을 찾지 않고 결과에서만 즐거움을 찾는다면 끝없이 고민하게 돼요. 내가 한 선택이 맞을까? 내가 이 초점거리를 샀는데 이게 나한테 과연 맞는 걸까? 이게 최적인 걸까? 이런 고민을 계속하게 되거든요. 그 가만 보면은 계속 그 장비 고민하시면서 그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렌즈 이거 샀는데 아닌 것 같아요. 이걸 또 바꿀까요? 아, 저걸 사는 게 더 좋았던 걸까요? 이런 고민 하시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은 그 최적의 결과에만 매몰되신 거죠. 물론 최적의 결과가 중요하신 분들은 당연히 뭐 그걸 찾아가셔야겠지만은 제 생각에는 그렇게 하면은 해피하지 않다, 어, 즐겁지 않은 면이 더 큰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어디까지나 영상 전체가 다 그렇지만 특히 이번 파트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합니다.
마지막으로 장비 삼 부작 이 컨텐츠 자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사실은 저는 이제 이런 얘기가 상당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취미생활에 대해서, 장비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꼭 한 번은 할 필요가 있겠다 느꼈는데, 이번에 더더욱 느낀 게 구독자가 감소하는 거 보고 더 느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사진 유튜버가 사진에 관련된 얘기, 사진을 촬영하면서 어떤 마인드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하면은 구독자가 안 빠지겠죠. 근데 어, 장비에 대한 얘기를 하면은, 그 개인적인 얘기를 하면 구독자가 빠지는 현상 자체가 장비 얘기는 좀 쓸데없다 라고 여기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고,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그 지인분들이 좀 애정어린 조언으로 그런 얘기 안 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신 분들도 좀 계시거든요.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어떤 제가 뭐 감정적으로 즉흥적으로 했다기보다는 계획을 하고 기다리다가 만든 컨텐츠예요. 사실은 영상 두 개로 끝내려고 했는데 지난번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뭐 횡설수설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로 쪼개게 됐는데, 제가 이제 순차적으로 어, 녹화하고 한 일주일 있다가 편집하고 천천히 하나씩 올리면서 반응을 봤어요. 그리고 구독자가 감소하는 걸 뻔히 보면서도 지금 또 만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미리 기획을 해서 준비해서 만들고 있는 거지 이게 막 욱해서 만든 게 아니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유튜브를 제가 처음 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저한테 막 이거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조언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뭐 배경음악은 어떻게 해라, 영상 길이는 좀 더 짧게 해라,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어, 어떤 건 해라 어떤 걸 하지 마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죄송한 말이지만은 그런 거를 다 물리적으로 따라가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고 대부분 듣고 흘립니다. <laughs> 결국에는 그 이 컨텐츠를 뭘 만들지는 제가 판단을 해야 되고 제가 즐거운 쪽으로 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 하고 싶은 얘기를 어, 무조건 참는 게 구독자가 원하는 방향으로만 하는 것도 능사는 아닌 것 같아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수 있는 건 또 아니고, 음, 실제로 못하는 말도 많죠. 더 이렇게 개인적인 의견 표출했다가 <laughs> 사실은 구독자를 좀 더 늘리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오만 명이 돼서 개인적으로 만족을 했는데, 나중에 우리 아들이 그 유치원 갈 거잖아요. 지금은 백 일 좀 지났으니까 아직 먼 얘기인데 한 삼 년, 사 년 지나면은 보나마나 유치원 갈 건데, 그러면은 어, 그 선생님이 아버지 뭐 하세요? 그러면은 유튜버 해요. 그러, 그러겠죠. 그러면은 어, 구독자 몇만 명이야? 그러면은 십만 명이요. 뭐 이렇게 말을 하면은 제가 좀 뿌듯할 것 같거든요. 아들한테 자랑스러운 아빠가 <laughs> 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 삼, 사 년 내로 십만 명 되면 좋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아무튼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하진 못해요. 다 하진 못하는데 그래도 그 중에 일부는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걸 무조건 참는 게 능사는 아닌 것 같고, 또 첫 번째 영상 올리고 나서 몇 분이 저한테, 몇 분이 아니지, 상당히 많은 분들이 저한테 그 악플러 같은 거 신경 쓰지 마세요 라고 말씀 많이 해주셨어요. 그 카톡방에서도 그렇고. 근데 그런 <laughs> 말을 들으면 약간 좀 제가 그런 게, 그 저한테 달리는 악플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 수량이 어마어마합니다. 지난번에 라이카 샀을, 샀을 때도 라이카 샀다는 것 때문에 악플이 달렸거든요.
생각보다 이런저런 악플도 많이 달리고 저의 뭐 가족에 대해서 욕을 하는 사람도 있고 한데, 제가 그런 걸 일일이 다 반응할 수도 없어요. 왜냐면 너무 많아서 그 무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걸 무시를 못하면 유튜브를 못하죠. 그래서 대부분은 무시를 해요. 대부분은 무시를 하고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흘려보내고 한 이, 삼 퍼센트 정도는 제가 답변을 남기고 이러지 마세요 라고 하고, 대부분은 근데 제가 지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못 볼 거예요. 뭐 욕설이거나 반말이거나 그러면 다 삭제해 버리거든요. 뭐 약간 좀 상스럽거나 저희 와이프가 봤을 때 어, 좀 기분 나빠할 만한 것도 다 지우기도 하고, 예, 실제로는 악플을 못 보실 텐데 저는 보잖아요. 지우기 전에 저는 읽어보니까. 그래서 대부분을 흘려보내고 반복되는 거 일부 소수만 제가 이제 따로 컨텐츠를 만든다거나 아니면은 재밌는 일이 있으면은 커뮤니티 올린다거나, 지난번에 그 사진교실 관련돼서 어떤 분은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런 걸 왜 해? 라고 하고, 어떤 분은 이렇게 기초적인 얘기를 해줘서 좋다라고 해가지고 그게 진짜 한 삼 초 간격인가 몇 초 사이로 완전 반대되는 의견이 달린 적이 있거든요. 이렇게 뭐 재밌는 일이 있으면은 캡처해서 뭐 올리고 하는데 <laughs> 그런 거는 정말 소수예요. 대부분 흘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악플에 뭐 이렇게 일일이 다 반응하고 있는 건 아니란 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유튜브 관련해서 이런저런 거 하면 좋겠다, 안 하면 좋겠다 해주시는 뭐 조언도 감사하지만은 제가 그걸 다 들어드릴 수 없음도 이해해 주시면 아, 감사하겠습니다. 뭐 이 정도면 대충 다 말씀드린 것 같고, 앞으로는 뭐 장비쟁이니 사진쟁이니 이렇게 이분화해서 얘기하는 걸 지양하도록 하고, 그냥 사진이 취미이신 분들이라고 그냥 한번에 퉁쳐서 얘기를 할게요. 다소 좀 필요할 수 있는 시리즈였는데 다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쿨타임 찰 때까지 너무 제 개인적인 의견을 강하게 이렇게 말씀드리는 컨텐츠는 지양하도록 할게요. 좀 둥글둥글 두리뭉술 무난한 방송 좀 하다가 쿨타임 차면 또 하고 뭐 이렇게 약간 균형을 갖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이 항상 건강 <laughs> 건강 조심하세요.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몸이 제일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받지 말고 항상 즐겁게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